예, 오늘 이번 주 포함해 가지고 상당히 힘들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주말이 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주식을 포기하고 그리고 손절하고 떠나고 자포자기한 상태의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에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생각대로 잘 되지 않고 지금 마이너스 30%부터 마이너스 50%까지 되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제가 과거에 저의 그 생각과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주식을 포기하고 싶을 때 왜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주저리주저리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주식을 많이 해보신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경험을 가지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이제 2008년도 정도는 경험을 해봤고 9.11 테러라든지 이런 것들은 솔직히 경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그만큼의 연륜이 있는 건 아니라서. 제가 이제 15년 동안 이제 주식 투자를 해보면서 많이 느낀 거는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가 꼭 있더라고요. 그게 정말 주기적으로 이렇게 생기는데 그때 뭔가 내가 원래 생각했고 공부했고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것들을 실천했으면, 그대로 내가 했었으면 지금 더 나아졌을 텐데 라는 생각을 그 매번의 위기 때마다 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좀 위기가 있지만은 이 위기는 흔히 말하는 장이 좋았을 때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수익은 본다, 주식장은 무조건 이렇게 해서 수익을 본다, 이런 그런 마인드 있죠. 일반적인 마인드. 그게 머릿속에 들어오진 않고 상당히 그 고통스러움의 연속이라 좀 봅니다. 그래서 지금 대형주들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도 지금 마이너스 38%까지 빠진 상황이고 다른 종목도 되게 빠졌지만은 내가 이제 고점에서 사서 더 올라갈 것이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매수한 그 기분과 지금과 같을 수는 없겠지만은 그때의 마인드를 가지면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그래왔습니다. 제가 투자를 했을 때 포기하고 싶고 정말 망해가지고 단타로 또는 스캘핑으로 빨리빨리 극복을 해가지고 다시 일어서야겠다 라고 했을 때 그게 무너졌을 때는 계좌가 더 이상 불능 상태가 되었고, 그리고 또 주식을 쉬었고 또 다시 돈을 모아서 투자를 하고 또 쉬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내가 그 원칙을 계속 지켜서 했다면은 그래도 남는 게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던 점이 상당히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의 장세는 물론 이제 올라간 종목도 있고 떨어진 종목도 있지만은 2020년도, 2021년도에 그때의 장세는 누가 더 많이 버냐, 누가 더 수익을 많이 내냐 이런 장세였다면 지금은 그렇게 벌었던 사람들도 많이 까먹고 본전이나 또는 그 이상의 투자를 또 해가지고 오히려 손실을 보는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이기는 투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잃을 때도 있고 손실을 볼 때도 있고 아직 확정 손실은 아니지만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극복을 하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포기해도 다음에 몇 년 지나고 다시 주식이 정상화가 됐을 때 또 주식을 하고 싶고 또 소액 투자하고 싶고 또 돈이 생기거나 뭐 성과를 받으시면은 투자하고 싶은 것이 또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럴 때 또 그 원칙을 또 지키지 않고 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면은 저의 예전의 과거와 같은 것들이 반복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 종목만 떨어진 것이 아니라 다른 종목 다 떨어졌고, 그 떨어졌을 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실패의 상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것을 다시 한번 마이너스 40%라면은 마이너스 20%까지 복구를 시키고, 거기서 복구를 시켰다면은 추가 자금이 들어가서 또 10% 복구를 시키고 또 5% 복구를 시키고 본전을 복구를 시키고 수익으로 전환하는 그런 상황은 제가 해보니까 길게 봐서는 2년, 짧게 봐서는 1년이 채 걸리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마인드를 잡으시고, 어차피 여러분들이 지금 수익 실현을 한다 하시더라도 그 돈을 가지고 또 주식 투자를 하실 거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지금은 내가 수익을 볼지 모르지만은 1년, 2년 뒤에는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시는 것들을 실천하시고, 비록 내가 내 판단이 잘못되고 아닐 수 있겠지만은 그 판단에 대해서 실천을 하시고, 그 실천에 대해서 책임을 지시고 다시 피드백을 하시고, 내 실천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으면은 고치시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게 정말 지금 힘들고 자포자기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정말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할 것은 솔직히 장기 투자밖에 없어요. 장기 투자 최소 5년에서 10년 정도 내가 바라봐야 될 그런 종목들 아니면은 지금은 뭔가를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플랜을 짜야 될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속상하시거나 힘드신 건 아시겠지만 그 종목 자체가 나름 내가 회사다운 회사에 투자했고 부채 비율이 많지 않은 회사에 투자했고 이익을 나는 회사에 투자했고 여러 가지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그 종목이 지금 시세가 무너지고 시장이 안 좋아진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내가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할지 아니면은 그 판단은 지속적으로 내가 유지를 해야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끔씩 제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는데 10년 정도 장기 투자하고 있는 그 종목은 사실 그 사이에 금리도 2.2%까지 미국 금리가 상승도 했고 한국 금리와 미국 금리의 역전도 일어났었고 그 중에 한국과 중국 미중 무역전쟁도 있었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이 있었지만은 그 종목은 결국에는 어마어마한 수익으로 보답을 합니다. 예. 지금 뭐 금리 인상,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을 물론 중요하고 단기적으로 중요하고 어떤 시점적으로는 중요하다고 하지만은 장기 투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건 사실 큰 중요한 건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런 관점에서 내가 그렇게 해당하는 종목에 내가 지금 물려있다라고 하시면은 본인의 원칙대로 가시면 충분히 나중에 후회하지 않고 내가 잘했다라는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참 힘든 시간입니다. 지금 뭐 많은 분들이 고통스럽고 그 고통스러움의 탓을 본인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돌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저도 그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것을 저 스스로에게 되물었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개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되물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여러분도 참조하시고 어차피 지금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달라질 건 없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할 수 있다 생각하시고 그것이 막연하더라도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점 꼭 참조하셔서 투자하시는데 힘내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조금이나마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